안녕하세요. 오늘은 황태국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황태 50g, 건새우 5g, 멸치 15마리에서 20마리, 다시마 약간, 무 150g, 두부 3분의 1모, 양파 4분의 1개, 참기름, 소금, 다진 마늘, 대파 1큰술, 고춧가루 약간, 계란 1개 준비했습니다. 먼저 황태국은 황태를 먼저 손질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큰 것들은 가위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고, 이제 황태는 이렇게 건조하기 때문에 음식을 하기 직전에 이렇게 물에 한번 담가서, 자, 많이 담그실 필요는 없고 살살살살 해서 잠깐 해주셔서 물기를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물을 담가서 촉촉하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는 15분 정도 끓인 후에, 멸치를 끓인 후에 다시마는 3분에서 5분 정도 끓여내서 멸치 다시마 육수를 만들어 놨습니다. 가스불을 켜고, 자, 참기름 한 큰술을 냄비에 두른 후에 자, 물에 살짝 적신 황태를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미 촉촉해진 황태이기 때문에 참기름과 같이 어우러져서 고소한 향을 먼저 배이게 볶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황태가 참기름을 다 이렇게 흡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고소한 향이 지금 이렇게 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달달달 볶아줍니다. 이게 볶다 보면 황태가 약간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구부러진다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하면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볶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볶고 나면 볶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준비해 놓은 멸치 다시마 육수로 붓습니다. 맹물로 하셔도 되고 깔끔한 맛이나 깊은 맛을 위해서 멸치나 다시마 넣고 육수를 넣어도 되고요. 더 깊은 맛을 원하실 때는 마트에서 파는 그 사골국 같은 거를 그 국물을 여기다 넣으셔도 더 진하고 뽀얗게 하실 수 있는데, 이제 저는 시원하고 맑고 개운하게 멸치 육수를 내서 끓여 보겠습니다. 한 소금 끓일 때까지 잠깐 끓여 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보글보글 끓어올리면 준비해 놓은 무를 넣습니다. 무를 넣고, 건새우는 있으시면 넣으셔도 좋고 생략하셔도 되거든요. 자, 건새우 약간도 넣습니다. 자, 이렇게 무가 투명해질 때까지 좀 끓여볼게요. 자, 이렇게 무가 다 익었으면 나머지 야채와 양념들을 다 넣습니다. 양파, 마늘씨 한 큰술, 고춧가루 2분의 1티 정도 넣으시고요. 자, 소금 한 큰술은 이제 간을 간을 보시면서 넣으시면 되고, 약 한 큰술을 넣으시면 됩니다. 간을 잠깐 볼게요. 네, 맛있네요. 한 큰술 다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파, 자, 계란도 쭉 둘러서 넣어주십니다. 계란 같은 경우에는 계란이 익을 때까지 그냥 그대로 놔두셔야 더 깔끔한 맛을 즐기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약간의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후추를 톡톡 넣어줍니다. 그리고 어른들이 드실 때는 청양고추도 한두 개 정도 넣으시면 더 칼칼하고 개운한 황태국을 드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